이 교기가 보내줬어.
음, 문제구만.
응. 그런데
그 애들 언제 왔어? 미국서 애들 왔어 언제?
설탕 탈까 꿀 탈까? 설탕 타- 설탕 넣어?
응, 내가 높게.
아니, 내가 할게 그냥 둬. 어제 그, 그 과일이나 실컷 먹어. 오늘은 놀지? 사위도.
저요?
노르니까 이렇게 데리고 언니 데리고 왔지.
예, 예.
일요일 날도 저 사람은 출근해.
응? 너무 달지 않을까?
이, 일요일 날도 출근해. 한, 시, 한 숟갈 놔? 한 숟갈, 한 숟갈 넣으라고.
응? 너무 달으면.